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정은주예요. 많은 분들이 조명이나 그 빛이 공간 속에서 어, 잘 구현되는 게 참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플로스에서 어, 라이팅을 보면서 한 그 고민들을 한번 풀어볼까요? 저도 스누피를 참 좋아하는데요.
네네.
이 조명 이름이 스누피죠.
네, 맞습니다.
네.
요 카스테글리오니 형제들이 그 파라수나로 재미있게 했던 만화 캐릭터가 스누피라고 해요.
네.
거기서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한 제품이고요. 소재 같은 거 보시면은 베이스 부분이 지금 마블로 되어 있으시고 어, 중간에 유리로 된 디스크가 들어가 있고 헤드 부분에 어, 메탈 음영이 들어가서 어, 조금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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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그 유리 디스크 같은 경우가 빛을 확산해서 조금 부드러운 빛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고, 어, 공간에서는 이 스누피의 장점은 저는 그러니까 어느 자리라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거. 낮은 곳, 높은 곳, 그리고 뭐 거실, 뭐 침실 할 것 없이 어, 가져다 놓는 데에서 이렇게 독특한 아름다움을 발산을 해서, 예, 그래서 항상 좀, 어, 뭔가 선택하기에, 어, 하고서 이렇게 후회하지 않는 조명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오렌지 컬러는 요번에 저희 플로스사에서 새로 나온 컬러시고요.
네네.
기존에 있던 블랙이나 그린 컬러도 물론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요번에 오렌지 컬러도 굉장히 많은 이슈가 돼서 지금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세요.
음. 음.
네.
네. 요즘 많은 분들이 portable lighting에 관심이 많으시고, 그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수집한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포, 만, portable lighting 다양한 종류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가 이제 또 플로스의 벨홉도 거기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벨홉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려요.
어, bellhop 같은 경우는 어, 런던 디자인 그 박물관 레스토랑에 들어가려고 이제 만들었던 조명이고요. 거기에 있던 그 bellhop이라는 어떻게 보면 도어를 열어주는 이런 직원분들을 보고 네, 그 모자를 현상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네, 모, 모자. 네네.
그래서 현대식 촛불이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네. 그, 네.
레스토랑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디자이너 자체가 또 스타 디자이너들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어, 바버와 오저비라는 이제 유명 이제 디자이너죠. FLOS 자체가 굉장히 좀 이렇게 유명 디자이너와 콜라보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소재도 그렇고 빛도 그렇고 어느 정도 이제 기술력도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portable이라는 거 자체가 기술력이 어떻게 보면 저희는 어, 트렌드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좀 유명 디자이너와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밀란 디자인 페어를 가도 저희가 항상 이제 라이팅이 주- 주제인, 그러니까 격년으로 라이팅이 주제일 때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럼 FLOS 부스를 가면 항상 그 플로스의 그 브랜드 이름도 있지만 디자이너 이름이 굉장히 크게 이렇게 각인이 되게 쓰여져 있잖아요.
네.
예. 그만큼 콜라보를 굉장히 어, 활발하게 진행하는 브랜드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제품 자체는 한번 충전하게 되면은 어, 보통 일 단계에서 열 시간 이상도 사용도 가능하고요. 어, 굉장히 활용성도 좋아서 뭐 베드 옆에나 뭐 보통 책상 위에나 뭐 책상 선반 위에나 이런 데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오랜 시간 간다 그러셨는데 제가 얼마 전에 갑자기 아 이거를 제일 낮은 단계로 저희 애완견 옆에 약간 높이 있는 데다 해놓으면 조금 얘가 어떻게 행태를 알 수 있겠다 <laughs> 싶어서 제가 맨 그 제일 어두운 걸로 해놓으니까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네네. 음. 네. 네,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 가고요.
네. 네.
어, 제품 자체의 컬러감도 좋아서 빛이 부-, 되게 보면 은은하게 퍼지는 부드러운 빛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딱 그렇게 해놓으면 되게 아늑한 이런 보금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준 것 같은 <laughs> 느낌을 <laughs> 줘서 저도 되게 좋더라고요.
네. 어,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옮겨보니까 이, 이쪽 라인에 제가 좋아하는 <laughs> 것들 조명들이 다 모여 있네요.
아.
네, 저기 오케이 조명도 있고 여기 토이오 조명도 있고 가운데 이건 좀 어, 이름이 어려웠어요.
어, 제품 이름은 파렌티지라는 제품이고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우선 어, 이 저는 굉장히 놀란 게 좀 오래된 디자인이란 건 알았지만 이 플로스가 창립된 해에 디자인된 이 조명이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토이오가. 네.
어, 이건 자동차 헤드랜턴의 모티브로 제작을 했다고 해요.
음.
근데 보시면 아래쪽에 이제 베이스 부분 같은 경우는 이게 배 선반에서 쓰는, 배에서 쓰는 이런 모터나 중간에 보시면 이음새는 이제 낚싯대 바늘을 고정하거나 이제 실을 고정하는 그런, 네, 거에서 다 영감을 받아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그쵸. 이렇게. 음. 음. 네. 이게 어, 영감을 받은 곳은 다 다르지만 이게 한, 한꺼번에 합쳐지면서 너무나 훌륭한 디자인으로 탄생을 해서 예, 항상 공간에 두면 이 하나로 존재감을 발휘하는 라이팅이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굉장히 상업적인, 어떻게 보면 산업적인 디자인이라고 보면 맞으실 것 같으세요. 굉장히 보면은 되게 상상력을 자극하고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했을까, 어떤 거에서 모티브를 받아서 어떻게 이렇게 복잡한 형태인데 어떻게 보면 조명으로 다시 나올 수 있었을까라는 궁금증을 많이 발휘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거의 육십 년 가까이 됐는데도 지금 봐도 너무나 모던하고, 어, 그냥 요즘 시대에 디자인된 것 같이 보이니까 그게 더 의미, 의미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옆에 또 마찬가지로, 어, 현대적인 디자인이지만 이것도 칠십 년대에 디자인된 조명이죠.
네, 맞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카스틸리오니 이제 디자이너와 이제 피오만주라는 이제 디자이너의 콜라보 제품이고요.
음.
어, 제품 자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맞아요.
소파나 베드, 뭐 자유공간 뭐 이런 거에 어디나 제약받지 않고요.
음.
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높이 조절도 자유롭게 가능하고, 네, 각도 조절도 다 가능하다 보니까 아주 다재다능한 램프라고 보시면 되시죠.
음. 음. 그리고 각도, 이 각도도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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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추천할 때 뭔가, 어, 구석, 이 모서리 같은데 잘 연출하시면 그거 하나로 그냥 조각 같은 역할을 이 조명이 해줄 수 있다 말씀드리면, 어, 금방 이렇게 아, 그거 좋겠, 멋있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았어요.
어, 빛 자체로 공간을 채워주는 게 너무 어떻게 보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조명이 빛이 나오는 거에 있어서 정말 어, 그 공간을 다시 되살린다고 하죠.
음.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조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라이팅 디자인계에서 또 한 명의 각광받는 디자이너 비카의 아나스타시아 데스, 어, 작품이죠. 라이팅이죠. 네.
네, 맞습니다. 어, 제품 자체의 영감은 굉장히 주얼리나 이렇게 몸에 걸치는 주얼리가 어, 공간에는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시작을 하셨다고 해요.
네.
그래서 어, 제품 자체는 펜던트라는 키워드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아, 그러니까 중의적으로 해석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몸에 거는 펜던트가 아닌 공간에 거는 펜던트.
아.
어떻게 보면 그런 빛을 어떻게 하면 어, 좀 조화롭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디자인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아, 아.
네. 제품 자체는 모듈형이라서 어떻게 보면 모던 샹들리에라고도 불릴 수도 있고요.
아, 그 모던 샹들리에란 말이 참 딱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적확한 마- 단어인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제품이 여러 유닛이 있다 보니까 그런 유닛이 조금은 불안정해 보이실 수도 있으세요, 시각적으로.
음,
근데 하지만 이게 설계상으로 굉장히 단단하게 어, 결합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균형이 완벽하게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약간의 불안정해 보이는 그 느낌이 또 공간에 긴장감을 줘서 또 다른 뭔가 레이어를 어, 우리한테 주니까 그 느낌도 또 어, 즐길만 하다 아, 싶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반가운 조명이 있는데 저 사무실에서 제 데스크 램프로 쓰고 있거든요. 네, 이육오 <laughs> 맞죠?
네, 이육오 제품 맞으시고요.
네.
어, 제품 자체는 미니멀리즘에 기반으로 두고 디자인을 했다고 해요.
음, 음,
보통 이렇게 긴, 좀 기장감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중간에 관절도 있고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부분이 많은데 그런 부분을 최소화해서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음, 음. 음, 말씀 주신 대로 진짜 이 관절 부분이 길게 내려오는 그게 굉장히 이 조명의 매력이더라고요.
네, 제품 자체의 뒤쪽에 보시면 추 같은 것도 있어서 저 추가 전체적인 밸런스를 조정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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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하나의 디테일은 헤드 부분에 이제 on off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가볍게, 네, 가볍게 핸들링 하실 수 있으시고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저는 인테리어 할 때 이제 가구 추천드리면서 그 이런 sideboard 위에 추천을 많이 드리는 조명인데요. 타, 타시아?
네, 맞습니다.
네.
어, 타시아 조명도 이제 카스테글리오니 형제가 만든 디자인이고요. 어, 제품 자체는 굉장히 엉뚱한 생각에서 많이 했다고 해요.
음, 음,
어, 그 조명을 거꾸로 달면 어떨까 이런 생각부터 시작을 해서 베이스 부분은 오목 렌즈로 사용을 해서 빛이 나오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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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위쪽에 유리로 된 광원이 어, 빛을 부딪히면서 전체적으로 확산해서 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항상 보면 벽에 비치는 이 그림자가 굉장히 아- 아름다워요. 음. 그래서 이 그림자의 또 각도를 또 가지고 이렇게 어, 조명을 여- 이 위치를 이렇게 바꾸고 하는 또 재미가 있다고들 말씀을 하세요.
이 조명은 조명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아마 이건 내가 한번 봤다 하시는 조명이지 않을까요?
어, 네, 맞습니다. 이것도 대표적인 조명 중 하나의 아르코라는 제품이고요.
네.
어, 어떻게 보면 아크형 디자인에 조금 표본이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카스테글리오니 이제 형제들이 육십이 년도에 FLOS 창립을 하면서 디자인하게 된 제품이고요. 보통은 막 조금 많은 레퍼런스가 존재를 하고 그만큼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어, 예전에는 영화사 쪽에서 헐리우드 영화사 쪽에서 노출이 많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이제 문의가 많았다고 하고요. 이 디자인 영감은 보통은 이제 사소한 것들에서 많이 얻었다고 해요. 일상 속에서 뭐 저희가 길을 걷다가 생각하는 뭐 가로등이나 이런 거를 보고, 어, 디자이너의, 어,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네. 네, 제품 자체가 플로스가 창립했던 그 천구백육십이 년도 제품이라는 사실에 다시 한번 또 아, 맞다 하면서, 예, 그 이렇게 계속 스테디셀러로 베스트셀러로 갈 수 있는 게 좋은 디자인이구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요. 고객분들이랑 이제 라이팅 상의를 하다가 모던한데 좀 뭔가 존재감 있는 라이팅을 원하실 때 또 추천하는 라이팅 중에 하나거든요.
어, 네, 맞습니다. 이 제품 이름은 이공구칠 제품이고요. 지노 사파티 디자이너의 제품입니다. 어, 샹들리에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뭔가 화려함 속에서 그런 조금 모던함이 많이 묻어나고 있는 제품이죠.
네.
마감 자체도 지금 보시는 거는 크롬 컬러신데 골드 컬러로 더 고급스러운 컬러도 있고요. 어, 그런 조금 유광적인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시는 고객님도 계시는데, 어, 블랙 같은 경우는 무광으로 돼 있어서 오-, 오히려 조금 더 차분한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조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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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라이팅 경우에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걸리는 이런 높이도 또 괜찮지만 아예 툭 떨어뜨려서 이런 소파 옆에 그 좀 남는 소파와 소파가 만나는 가운데 지점 정도에 이렇게 툭 떨어뜨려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또 걸어도 굉장히 또 멋이 나는 조명의 스타일링이 돼요.
네, 맞습니다.
네.
물론 컬러감이나 이런 거 맞추실 때 조금 고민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보통은 블랙 컬러가 요즘 많이 트렌드로 많이 잘 잡고 있어서 그 제품을 많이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네.
네.
그래서 라이팅도 뭔가 고정관념에서 좀 탈피해서 자유롭게 좀 상상을 하시면서 걸어본, 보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맞아요.
이 플로어 램프는 어, 볼 때마다 형태에 대해서 다양한 상상을 하게 해줘서 재미있더라고요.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유사, 유사한 그런 디자인이 많죠. 어, 제품 이름은 슈퍼룬이라는 이제 제품이고요.
네.
디자이너는 제스퍼 모리슨 디자이너로서 어, 제스퍼 모리슨 디자인 같은 경우는 supernormal이라는 컨셉을 꾸준히 갖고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미니멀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네.
제품은 상업적인 공간도 좋지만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하시거나 뭐 다이닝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저 면을 이제 벽을 통해서 빛이 흘러내리게도 할 수 있고 천정에서 다시 또 치고 내려오는 느낌을 즐기실 수도 있으니까 이 조명도 좀 다양하게 가지고 이렇게 좀 놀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연출하느냐에 따라 좀 더 극대화를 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제품 지금 빛이 들어오는 방향을 보시면 어, 빛이 모여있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고르게 지금 퍼져 있죠.
그렇죠. 네. 네.
요게 엣지 라이팅이라는 이제 기술이 접목이 된 건데, 가운데 빛이 모여있지 않고 양쪽 그 가장자리까지 전부 다 빛이 뻗어나갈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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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금 더 은은하고 그 주위를 좀 이렇게 어, 균일하게 밝혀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 하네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공간 속에서 조각의 역할과 함께 리듬감을 부여하는 라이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리빙피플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저희는 재미있고 유용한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